가자, 가자, 아빠 가자. 가자.
도쿄로 가는 기분은 좋나요?
와, 저 왜 봐?
너무 어디서 좋아하는데?
얘 때문에 안 좋아해.
아, 이때 알죠? 야, 너는 왜 그래?
난 아빠 때문에 안 좋아.
아, 아빠가 제일 문제네. 자, 밥은 잘 알아서 찾아왔어요. 우리 밥 먹고 저기 한번 날아볼까? 한번 날아, 날아볼까?
왜 시켜?
<laughs> 오늘 비행기 타고 한번 날아볼까? 아, 앉아있어? 난 왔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좀 잘라줄까? 먹을래? 먹어볼래? 오, 이거는 순두부 김치찌개. 어, 비빔밥. 비빔밥. 아침 역시 비빔밥.
한국식은 비빕니다.
비벼야지.
비벼야 돼.
오,
섞어.
고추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오, 소리. 소리 좋다. 역시 아침은 밥을 먹어야 돼. 응? <laughs> 신박한 방법인데? 편한데 뭐. 맛있냐? 맛있어. 음, 맛있네. 진짜 맛있게 먹네. 맛있어 보이네. 근데 옛날 유튜브 영상에 보면 얘 엄청 어리거든. 지금 많이 컸네. 그때 완전 꼬꼬마였는데.
조금만 이제 이쪽에
눈, 눈은 왜 이러노?
몰라.
지나가는 사람 다 째려보고 있어. 사람이 별로 사람이 없네요. 공항에. 아, 크리스마스. 잘 먹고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Devices as long as they are set to airplane mode. Disturbing crew members, taking pictures of the crew without permission, and tampering with emergency exits are strictly prohibited and are punishable by aviation security and other relevant laws.
어? 뜨개질 열심히 하고 있네.
Please cooperate with the cabin crew, who act as safety officers throughout.
뭐 만드는 거? 어?
가지고?
가디건? 야, 비행기 시간 잘 가겠다. 도착하면 옷 한 벌 나오나? 안 나오나?
많이 걸린다. 그게 어떻게 가져가면 될까요? 내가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두 개를 짜.
손님
반모양.
어?
여러분, 지금부터 기내 안전을 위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 그러면 파리가. 그렇게.
Ladies and gentlemen, we'd like to inform you about the safety features of this aircraft. 좌석 벨트 사인이 켜지면 벨트를 매주시고 풀 때는 덮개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When the seatbelt sign is on, please be seated with your seatbelt securely fastened. To unfasten your seatbelt, raise the flap of the buckle. 객실 기압의 이상이 있으면 선반에서 산소 마스크가 내려옵니다. If the cabin pressure changes, oxygen masks will drop down from the
응. 잘 갑시다. 드디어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셀카. Very good delivery. 여보, 여보, 여보. 버스가 두 시 반인데
커피를 한 잔 먹고 가면 되지. 가자.
표를 반납하고 기차를 타고 도쿄역으로 갈까? 두 시간 여기 있을 거야?
뭔 두 시간이야?
두 시 반에 출발하니까.
두 시 반이라고?
응.
커피 한 시간 먹고.
어.
원래 여기서 밥 먹고
밥을 먹겠나?
일단 커피를 먼저 먹자.
그래? 천천히 가자.
뭐 어차피 일정 있나 뭐 있나.
뭐 없다. 천천히 가자. 아, 그럼 버스를 기다려야 하니까 커피나 마시러 가자. 음. 음. 지야, 여기 봐봐. 자연박물관. 어? 스타벅스 안 한다고? 왜? 스타벅스 망했어? 왜 스타벅스 안 하지? 안 하네? 그러면은 도쿄 올 때마다 여기 온다. 어. 스타벅스 밑에 안 하네? 뭐라고? 지우야, 돈키 가자고?
응? 아, 하지 마, 하지 마.
어? 지우야, 돈키가 신이라고?
응. 당연하지. 내가 충매하는 신이야.
둘이 갔다 온다.
나랑? 싫어.
나는 호텔에 있어.
나도 호텔에 있을 거야. 지우야, 너 혼자 돈키호테 갔다, 갔다 올 수 있겠나?
싫은데? 아, 싫다고.
아빠 카드 줄게.
아, 싫다고.
왜? 알았다, 같이 가자. 자, 오, 스이카.
어...
스이카. 어, 그렇지. 아빠가 힘들게 사왔다.
여기 뒤에 꼽아놔.
근데 원래 이렇게 생긴 거야?
어, 펭귄.
부사진 거 아니야?
어? 아니, 다 그래.
아, 원래 이런 거야?
어, 다 끝에 이런 모양이야.
오천 원씩 들었어?
오천 원씩 들었어. 처음에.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무슨 information center 있거든. 거기 가가지고.
아니, 세 번째 갔었잖아.
어, 세 번째, <laughs> 결국 세 번째 가서 물어봤지.
어.
Can I buy Suica card? 하니까. 근데 그 신칸센 기계인데 그 줄이 서 있었어. 좀 이상한 거야. 그 지라, 거기 아저씨 있대. 일본 사람. 아저씨 물어봤지. 나, 나 스이카 카드 사고 싶은데 하니까. 어, 이거 아니래. 여긴 없어. Not here. <laughs> 저쪽 끝으로 가서 두 번째 문 옆에 있대.
어, 뭘?
그래 가니까 기계 세 개가 있어. 그래 딱 기계 앞에 섰거든. 근데 외국 사람이니까 눈에 잘 안 들어오잖아. 그 refund Suica 이렇게 하면 충전. 그러니까 옆, 옆에, 옆에 직원이 내보고 이 new card 필요하냐 이거야. 어, 그럼 당연히 이쪽에 <laughs> 맨 왼쪽에 가니까 new card. 그래서 한국어 눌러주더라고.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했지. 그, 밝으면 엄청 쉬워. 그냥 누르고 돈만 넣으면 땡.
근데 찾아가는 여정이 힘들었네.
사장님 사람 너무 많고.
고생했어.
음.
우쭈쭈쭈 고생했어.
난 고생했다.
이상 스이카 발급 일대기였습니다. 모험기. <laughs> 오, 드디어 버스를 타러 갑니다. 어, 그 게임 한 판 하고 갈래? 아, 신기해요. 신났다, 너 엄마. 사진 찍고. 찍었나? 사진 찍었어. 지우 찍을래? 이게 제일 다야. 터미널 십 번. 이건 뭐야?
술.
술? 술 파는 거야?
어,
파, 파는 거네. 허니 버터인데? 아닌데? 오니기리 메이킹. 파는 것 같다. 음, 久しぶり. <laughs> 네, 일본 말은 좀 왠지 좀 귀엽다.
이거 부채 저거 그건데 우리 태국 가서
뭐? 아, 오리엔탈 만다린. 우리가 저기 묵어, 묵었지? 오 일. 어. 아, 아사쿠사. 맞지, 여기네. 어? 아, すいません。待ってますか?
さんじゅうごふん。
한
あ、にばんでまだ。
이 번. はい. 이 번. 저 일로 보내주세요. 왜, 왜? 왜?
아빠 안 줘.
왜?
아빠 오늘 <laughs>
왜? 왜? 내가 물어봤어.
뭐라고?
これテケは当てますか? 그래. 맞다, 맞다. 알았어, 봐. 좀 이따 우리, 우리 이 번이야.
일로 오래.
저 가봐. 저, 저, 줘라, 줘라.
어?
저 아저씨 줘라. 아니란다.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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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일,
아, 이거.
일 번. 괜찮겠지?
그리고 호텔에서 좀 재정비 시간을 가지면 안 돼?
어. 久しぶりだな. 지우짱. <laughs> 하하하.
これじゃな。
도쿄は久しぶりだな。千代ちゃん。 <laughs>
No.
너? <laughs> 와, 대단한데? 우와.
Traveling with us. We look forward to serving you again.
어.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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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스톱. 스톱은 한국 사람하고 똑같노?
ご乗車しました。浅草ビューホテル到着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자, 가자, 가자. 이야, 수고들 했다. 힘들지만 드디어 호텔 도착했습니다. 아, 가볼까요? 아야, 예. 호텔에 바로 내리는 거라서. 오, 높으네. 호텔에 바로 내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아이고, 이 호텔이야? 음, 일어나. 일로 와야 돼, 여보.
아빠 가, 가, 가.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호텔 좋다. 음. 어, 호텔 마음에 드는데요? 유후. 삼 인 です. Thank you. 아사쿠사 뷰 호텔 좋네. 짐도 가져다 주고.
어디서
요거는 프론트데스크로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 됩니다.
냄새
냄새 좋다. 아빠 호텔 소개 좀 해야 되겠다. 여, 여권 있지, 여보? 어? 어.
좋고요.
오, 좋은데? 아, こんにちは. 저 뭐야?
이유, 지우야, 너 저기 앉아있어. 앉아있어. 여기서, 여기서 도움 안 되니까 앉아있어. 예, 지금 여기 좀 깽판 치는 것 같거든. 니 좀 가 있어라. 어?
조용히.
여기서 깽판 치면 안 돼.
You stay for
Yes, thank you. 어? 와.
You stay for five nights. ごはさん名。
Yes. 예. 삼 매. Three person. 고하, 고하, 오일, five day. 어.
And check sign here and signature and confirm.
예. 예.
Thank you.
야, 오, 멋지네. 자, 멋집니다. 자, 올라가시죠. 그래도 일단 호텔 구경을 조금 이따가 하고, 아, 엘리베이터 여기 있네. 화장실 있고, 응? 십이 층? 어. Yes. 아, 예. 음. 아.
이야,
자, 호텔에 왔습니다. 아사쿠사 뷰. 들어가시죠. 왜?
물튀기.
안, 안 큰데?
넓은데? 어, 근데 침대 좀 구리네.
커튼을 열어봐.
이불이.
저건 아마 간이, 간이 침대일 거야.
나 여기.
음, 아니, 니가 저 간이 침대.
아, 여기.
어우, view 좋아, 이거.
어우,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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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이게 다 있는데?
오,
아, 앉아봐, 둘이.
오, view 죽, 죽이는데?
지우야, 앉아봐. 커튼 좀 쭉 열어봐. 오, 야, 이거 뭐야?
와.
와.
이야.
이야. 그래, 호텔에 아사쿠사 뷰가 들어가 있잖아. 어? 얼마나 view에 자신이 있으면 호텔 이름이 뷰겠냐. 친절하고. 어우, 이야, 미쳤다. 이 봐봐. 밑.
나 이런 view 처음 봐.
야, 야, 이 호텔에서 나가기 싫은데?
지우야. 음. 하하, 이분들 지금 행복해하는 것 같은데. 밥 먹으러 가야지.
어, 배고프다.
어? 여기도 아사쿠사 뷰 호텔이 하나 더 있네. 뷰 호텔 로쿠 아넥스, 아넥스라고 돼 있네. 음,
어, 바람 장난인데.
음. 불 다 킨 거야?
음.
다시 한번 볼까? 오, 다, 다른 것도 다 켜봐.
어, 켰다.
오, 샤워. 오, 샤워 좋다. 음, 오, 샤워 괜찮고. 옷장이 따로 있나?
어, 아빠.
어, 옷장 따로 있다. 여보, 옷장 있다.
아빠 여기 알람 있어.
돌, 어?
이거, 이거 누르면 알람 돼.
알람 된다고? 알람 그 필요 없다. 야, 너마 지금 저 신나가지고 저 붙어가 있다. 안 떨어지고 있으면 뭐이다. 어, 호텔 안에 빵집이 있습니다. 호노카라고. 음, 스위트 베이커리. 시코시코시. 집이 있고, 여기는, 오, 호텔 바, 아, 닫았습니다. 일곱 시 반부터. 좋고요. 그 다음에, 오, 이렇게 있고, 좋네요.